안녕하세요. 요즘 심각하지만 없어지지 않는 심각하고 위험한 아동학대. 다들 아동학대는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요. 아동학대의 심각성과 위험성, 비디오 뉴스 비디오 기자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비디오 기자입니다. 네이버에 나오는 사진들을 보면 원영이 사건부터 정인이, 호준이, 울산 여하, 성민이 등등 피해 아동이 많은데요. 그 중에서 사망 아동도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네이버의 말에 따르면 이천십사 년도에는 아동학대 건수가 만 칠십이 건, 이천십오 년도에는 만 천칠백십오 건, 이천십육 년도에는 만 팔천칠백 건, 이천십칠 년도에는 이만 이천삼백육십칠 건, 이천십팔 년도에는 이만 사천육백사 건으로 점점 오르고 있습니다. 심각한 아동학대도 여러 유형이 있습니다. 정서학대 사천칠백이십팔 건, 신체학대 삼천이백팔십오 건, 방임 이천칠백팔십칠 건, 지금까지 네이버의 말에 따랐습니다. 신고 접수도 네이버의 말에 따르면 올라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이 있어주면 좋을 것 같고 아동학대의 생각은 어떨지 시민들의 면담을 통해 알아봅시다.
아동학대에 크게 관심이 없어요.
아동학대는 하지 말아야 합니다.
아동학대에 관심이 있어요.
네, 면담을 통해 삼분의 이가 관심이 있다와 삼분의 일이 관심이 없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네, 있으면 안 되는 아동학대 관심을 더 주면 예방할 수 있습니다. 씻을 수 없는 상처를 남기는 아동학대, 아이들 모두 지켜주세요. 신고는 일일이. 한번 책임진 일은 끝까지 책임지어 보살펴주세요. 지금까지 비디오 뉴스였습니다.